저희 엄마랑 상담을 좀 했는데 저희 엄마가 딱 이 말씀 하셨어요. 두리야, 너 동거야. 동거하고 있어.
아, 어머니가 규정해 주셨네요.
너 동거하면 결혼해야 돼. 그래서 <laughs> 우리 안 헤어진 거야.
이거네요? 저는 동거를 해서 어떻게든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희 장모님께서 동거니까 결혼해야 된다는 생각. 저는 장모님과 결혼을 한 겁니다.
인사부터 할까?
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럽앤프리 부부의 남편입니다. 저는.
저는 아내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저희가 저희 일상에서 이렇게 좀 사는 얘기 이렇게 유튜브로 해보려고 하는데 결심을 하셨다고.
네.
네.
거의 뭐 한 달 전에 유튜브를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근데 너무 바쁘셔서 혼자서라도 하려고 했거든요.
한 달 전에. 네. 제가 바빴어. 네. 아하.
근데 이제 이렇게 또 같이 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와서 우리가 좀 열심히 유튜브를 시작해보자 해서 이런 이제 부부 유튜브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 네.
<laughs>
사실은 제가 그 프리리님 혼자 그 결심하는 영상을 봤습니다.
아, 네.
그리고 혼자 좀 울었어요.
좀 안쓰러웠죠? 아, 맞아요.
좀, 예, 정말 이 사람을 어떡하지?
남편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 스타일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주세요.
이거, 네.
지금 여기 프리리님이 보시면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이 여기 커버를 까지도 않고 <laughs> 커버를 따지도 않고 일단 이걸 꽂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와인을 제가 결혼하고 뚜껑을 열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것도 남편이 다 해줬네요.
다 해줬네.
아, 진짜요?
아무것도 못하는 여자다.
아, 남편이, 근데 저도 그런데요. 저도 마누라 없으면 뭐 아무것도 못하는 스타일인데.
되게 저희 쇼윈도 부부라고 소문났는데 지금도 쇼윈도 멘트를 치고 있으니.
소문났어요? 아, 맞아요. 그렇기는 한데, 근데 아니 진짜로
네.
저희 춘식, 네, 집에 송아지가 사는데 가진 재주가 서로 다르면서 또 취향이나 추구하는 방향은 좀 비슷하고, 그래서 뭐 같이 있으면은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뭐 한도 끝도 없이 끊이지 않고, 뭐 아무튼 그렇게 재밌게 사는 젊은 사람들입니다.
<laughs> 저희 송아지가 이리 와, 춘식 이리 와 앉아. 네. 완전 다르죠. 그쵸. 취미도 비슷하고. 네. 저희 첫 유튜브를 TV를 보니까 사람들이 동거하는 프로그램을 뜨더라고요.
네,
커플들이.
맞아. 결혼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서 그런지 동거도 많이 다루고 있죠.
그래요. 근데 저희가 또 동거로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제주살이를 시작할 때 동거로 시작을 했어요. 결혼도 안 하고, 그쵸? 한 달 살아보니까 좋아서 집을 연세를 알아봐서 1년 살기를 했고 1년 동거하고 연세 끝나는 날 결혼식을 했죠.
네. 그렇죠. 1년 딱 되는 날.
그리고 다음날 세계 여행을 떠났죠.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동거 얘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해요. 동거 해봤습니까?
여러분 동거 해보셨습니까?
인식이 어떠신가요?
동거에 대한 인식.
네.
저는 동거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결혼하면은 나중에 빼도 박도 못 하잖아요. 근데 그 전에 좀 서로의 세계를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이걸 진짜 감당할 수 있을까? 한번 보긴 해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어떠세요? 동거하기 전에 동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어요?
크리스찬이었고요.
아, 예.
그 종교적인 이유로 동거를 한다.
음, 음,
이거는 정말 제 인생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음.
근데 동거를 했어요.
그러네요. <laughs> 동거 해보니까 어땠나요?
동거하면서 너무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저는 좋았던 기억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혼자 계속 자취하고 살았었고 누구랑 같이 살고 싶었는데 같이 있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특히나 제주살이로 시작을 했던 거랑 자연이랑 이런 걸 되게 보고 싶어서 서울에서 내려온 거잖아요.
그쵸. 성산일출봉에서 저희가 살았죠. 근처에서.
같이 살던 강아지를 데려와서 저도 그때 걔랑 같이 사는 삶을 시작하게 됐던 거고, 그때 너무 행복했었어요.
저도 좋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고사리도 따고요.
네. 네.
그쵸?
광치기 해변에 물 빠질 때 가서 거북손
거북손도 따먹고,
많이 따고, 그리고 무 옆에서 무밭에서 수확할 때 무도 가져와가지고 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갖고 무로 할 수 있는 요리 다 해먹고.
무밭, 무 종류로 요리를 다 해먹고, 그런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같이 장 보고 같이 요리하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무슨 동거하는 프로그램을 핸드폰으로 봤는데 거의 보니까 이제 같이 요리하고 막 장 보러 다니는 그런 환상들이 있어서 저희도 그걸 충분히 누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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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거의 장점은 저 연인인데 항상 붙어 있을 수 있다는 거.
맞아요. 생활을 같이 한다는 건 저는 재밌었던 일들이 많았어요.
그쵸, 초반이니까 설레이고.
네, 그리고 설레이고, 그리고 이 프리리님이 요리를 아주 잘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해주는 요리들이 너무 맛있었어요.
하루에 4끼 먹었잖아요. 그래서 <laughs> 화장실 5번이요.
하루에 4끼씩 먹었는데 <laughs> 화장실 5번씩 가고 4끼.
환상이 있어가지고 요리 엄청 많이 해먹고, 그리고 원룸이었어요.
음,
저희가 복층 원룸이었는데 그때 한 달에 65만 원 정도 했었고, 지금 생각하면 좀 싼 건데, 그쵸?
음, 5만 원 정도? 벌써 한 5년, 5, 6년, 6년 전이다.
6년 전, 아, 6년, 그러면은 그때 싼 건 아니었지만 그 당시에 60만 원대 구하기가 힘들었죠.
네, 6년 전.
한 달 살기.
그렇죠. 네.
근데 복층이었고 생긴 지 얼마 안 됐고 신축이었고, 개도 받아주는 데가 없었는데 개도 같이 받아줘서 거기서 묵었는데, 원룸이라서 이제 화장실이 한 개니까 그땐 또 저희가 연인이니까 서로 그런 걸 이제 오픈하지 않을 때잖아요.
신축이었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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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산 속에 있는 화장실을 갔었어요.
네, 그래서 혼자 산에 올라가서 해결하고 오시고, 그동안 저도 해결하고.
아, 네. 네. 화장실에서 좀 많이 있었어요.
화장실 많이 갔죠.
<laughs> 네, 화장실을 많이 갔어요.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먹어가지고 화장실 아주 잘 많이 갔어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네.
제가 몸이 그때 좀 안 좋았었기 때문에 그거를 충분히 회복하기엔 둘이 너무 좋았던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근데 부모님들이 반대가 없으셨나요?
하고 있는 거죠. 부모님이 제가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
독립한 지 좀 오래돼서 그래서 올라와서 서울에서 오랫동안 혼자 계셨으니까 부모님들한테 굳이 오픈 안 해도 되는 상태였죠.
네네. 그렇죠.
저는 저희 부모님이 이제 다 알고 계셨고 다들 이제 놀랬죠.
예.
얘가 동거를, 제주살이를.
동거를.
근데 저희 부모님도 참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개방적이신 게 연애하는 친구였으니까 그때 혼자서 제주살이를 하면서 쉬는 것보단 옆에 보호자가 한 명 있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희 엄마는 되게 좋아하셨어요.
예.
현동이가 옆에서 도와주니까 둘이가 위험하지 않으니까.
사람이 괜찮아 보였어서 그러셨나 봐요.
네, 그래서.
또 뭐 좋았던 거 있으세요?
근데 저희가 그냥 동거만 한 게 아니라 제주살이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때 진짜 제주살이의 어떤 로망을 원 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쵸?
맞아요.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네요, 진짜.
그러면은 동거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뭐가 있었나요?
동거하면서 힘든 거는 아무래도 서로의 생활이 이렇게 겹치니까요. 아, 왜 이런 거는 내 스타일이 있는데 그거를 내 스타일대로 할 수 없잖아요. 근데 다 맞춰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맞춰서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저는 불편했던 거 없었던 것 같아요. 화장실을 마음대로 쓰고 이렇게 어떤 생리현상에 대한 불편함 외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달 살기 할 때는, 동거할 때는. 이거 두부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 두부튀김인데?
맛있다.
맛있지? 두부야.
참 싸웠다는 거에 집중 안 하니까 되게 지난 시간이 아름답게 느껴지네요. <laughs> 그러면은 우리의 동거 시절에 갈등을 해결을 어떤 식으로 했었나요? 저는 갈등을 막 부딪혀서 해결하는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완전 정반대였죠.
네. 그래서 연애할 때는 또 다르잖아요. 연애할 때는 집에 가잖아요. <laughs> 연애할 때는 내 집에 가잖아.
헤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서 좀 감정도 누그러뜨리고, 근데 이게 동거를 하고 이렇게 붙어있게 되면은 바로 이제 싸움이 만약 시작됐을 경우에 아직 내 감정, 서로의 감정이 풀리지 않았는데 해결할 시간이 없어.
근데 서로 해결할 시간이 없어.
왜냐면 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거리가 없어, 거리가.
그래서 사과를 해야 될 포인트, 아니면 내 잘못, 혹은 우리가 어떻게 잘해야 될까, 이런 지혜를 발휘할 시간이 좀 없는 것 같아.
네, 동거는 일단은 너무 친밀하게 붙어 있는 거에 행복감을 느끼다가 갈등을 처리할 때 서로의 시간을 줄 그런 여유가 없으니까 더 많이 싸우거나 더 크게 싸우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거나 배려할 생각으로 동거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얘를 이제 알아가는 시간을 더, 그러니까 너는 어떤 인간이지?
음, 음,
이제 막 여기에 더 중점을 두기 때문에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더 깊이 막 저 사람에 대해서 막 더 막 물고 늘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아, 동거할 때 좀 불안했어요. 그러니까 연애보다는 깊어져 버렸는데 그렇다고 아직 무슨 부부가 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관계가 어떻게 될까라는 좀 의구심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책임감이 있으셨나요? 나랑 동거하고 나서?
당연하죠.
동거를 얘랑 했으니까 얘가 어떤 여자애든 일단은 결혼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일단은 같이 살게 되고
내가 너무 별로면.
너무 별로면은 책임 안 지죠. 도망가야죠.
도망갈 <laughs> 생각.
아니, 근데 동거를 할 때는 이미 이 사람을 어떤 방식으로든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되게 책임감 있었다.
그러니까 싸우는 거예요.
해결, 뭐, 그러니까 풀어가려고?
그러니까 그게 내 딴의 노력이었던 거야.
안 그러면 안 보고 마는데.
아, 당연하지. 도망갔지. 도망갔지.
나는 근데 중간에 헤어지려고 했는데.
왜 안 헤어져? 아, 와. <laughs>
유부남, 유부녀들이 다 그랬어요. 옛날에 나 처녀일 때 유부남 오빠들한테 뭐 이런 것들 헤어질 것 같아. 그러면 헤어질 수 있을 때 헤어지는 건 축복이야.
지금 그렇게 동의하세요?
맞는 것 같아요. 헤어질 수 있을 때 헤어지는 건 축복이지.
아,
동거할 때는 부부가 아니잖아요. 합법적으로도.
그러니까
그때는 헤어질 수 있죠. 그래서 저는 헤어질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갈등에 대해서. 그래서 그때 저희 엄마랑 상담을 좀 했는데 저희 엄마가 딱 이 말씀 하셨어요. 두리야, 너 동거야. 동거하고 있어.
아, 어머니가 규정해 주셨네요.
너 동거하면은 결혼해야 돼. 그래서 <laughs>
이거 저
장모님 때문에 결혼한 거야.
그러면은 이거네요.
우리 안 헤어진 거야.
저는 동거를 해서 어떻게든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희 장모님께서 동거니까 결혼해야 된다는 생각. 근데 이 여자는 헤어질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 저는 장모님과 결혼을 한 겁니다. 여러분.
장모님의 힘으로 결혼한 거죠.
장모님의 힘으로 결혼을 한 겁니다, 여러분.
저는 원체 관계를 좀 맺고 끊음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갈등을 해결할 때 너무 좀 해결 방식이 안 맞으니까 그냥 헤어지지 뭐.
음, 음,
막 이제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제 안에 저는 좀 그렇게 관계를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살아보고 사니까 좋아요?
음,
괜찮아요? 동거하고 결혼한 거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
음. 좋아요.
그럼 동거를 적극 추천하세요?
저는 추천해요. 근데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은 해요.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누군가는 그 시간을 통해서 좀 다시 갈라지거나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 해보세요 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저는 동거라는 그 의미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들이 조금 편해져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요.
네.
그러니까 동거라는 생각으로 동거해보고 이 사람과 살아보고 결혼해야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는 결혼이라는 개념이 없이 그냥 우리 같이 살자.
그런 생활.
그러니까 결혼이란 단어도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
결혼식도 없었고 결혼이라는 제도도 없었어.
식도 없었고 결혼이라는 제도도 없었어. 좋으니까 같이 살자.
같이 있자, 같이 살자.
그래서 결혼, 이게 결혼이지 뭐, 이게 부부지 뭐 그랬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법적인 제도가 필요했고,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은 동거고 결혼이고 어떤 개념도 없이 그냥 같이 살자.
필요하더라. 맞아요.
좋으니까.
맞아요. 연애, 동거, 결혼식, 결혼 생활 이것도 다 형식 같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연애하자 해서 연애한 것도 아니었고 저희는 그냥 친구였거든요.
아니에요. 저 한 10년 가까이 친구였어요.
친구였는데 그냥 하다가
제가 이런 얘기했어요. 이 사람한테. 친구였는데 야, 나 너랑 같이 살고 싶은데 나랑 그냥 같이 살자. 그냥 이랬어요. 그냥 진짜 그냥.
그냥 친구일 때 갑자기 그러면 사귀어야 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니 같이 살려면 사귀어야지. 사귀어보고 그 다음에 같이 살아야지. 갑자기 친구인데 그런 형식과 절차가 없이.
같이 살자라는 본질에만 집중했습니다. 저는.
아, 그렇죠. 그래서 아마 동거, 우리 동거하자라는 그 타이틀 말고 우리 결혼하자 이런 타이틀도 아니고
네. 또 아니고 같이 저희 결혼하기 위해서 결혼식을 하자 아니고.
또 그런 것도 없이 그러니까 이 사람과 평생을 같이 함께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24시간 맨날 붙어 있어도 불편함 없이 뭐 그냥 그렇게 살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지금 동거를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 아니면 동거를 먼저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동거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동거를 해서 결혼으로 가야지라는 어떤 절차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사람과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서 이 사람과 계속 가는 그 시간 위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동거 뭐 이런 어떤 타이틀을 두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관계에서.
맞아. 같이 살고 싶어서 같이 살고 있으면 결혼식 안 해도 막 100년 동안 같이 그냥 있을 수도 있어.
그쵸.
진짜. 그런 게 있었어요. 친구 사이일 때 제가 원체 좀 약간 이단아적인 성향이 있어가지고 형식과 거칠에 그리고 의례적인 것들 이런 걸 보면 아주 좀 힘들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와이프한테 막 얘기를 하는데 저의 그런 것들이 존중받는 기분이 있었어요.
가치관이 잘 맞았지.
가치관이 잘 맞았어요. 그 가치관은 결국 이런 소통 방식, 대화로 이어졌던 것 같고, 그래서 대화를 할수록 저라는 사람이 존중받는 것 같았어요. 그걸로 인해서 저는 같이 살고 싶다, 같이 있고 싶다, 더 많은 시간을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계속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결국은 부부나 결혼이나 동거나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네요.
저희처럼 이 사람과 같이 있고 싶어서 동거를 선택하셨을 수 있는데 주변에서 그 동거라는 인식 때문에 좀 뭐라 한다거나 막 좋게 보지 않아서 거기에 대해서 되게 우려하고 계신다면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세요?
신경 쓰지 마.
네.
근데 신경 쓰일 수 있거든요.
그쵸.
만약에 부모님이나 혹은 주변에 가까운 친구나 이런 사람이 너 동거해? 막 이렇게 막 혹시 얘기를 해요. 아, 이거예요?
나 동거하고 같이 있고. 아, 근데 정말 재밌다. 내 주변의 친구들이 너 동거해? 이렇게 한 친구들이 한 명도 없어. 정말 자연스럽고, 아, 이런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너무 my way로 사는 친구니까 워낙. 아, 그걸 너 왜 해? 너 막 이렇게 막 걱정해주는 친구도 없었고, 그냥 쟤는 <laughs> 그러려니 했던 것 같아요. 심지어 부모님도. 그냥 쟤가 알아서 지 인생 살겠지. 신뢰해줬던 것 같아요. 친구들도 그랬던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내 소신대로 살면 주변에 어떻게 말을 많이 하는 친구들은 멀리 하면 되고요. 나한테 <laughs> 말이 많거나 이런저런 걱정이랍시고 이런 대로 내 선을 넘는 친구들은 가까이 할 필요 없고 오히려 그냥 같이 그걸 존중해주는 친구들과 소통하면서 자연스럽게.
Goodbye.
저는 프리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나의 소신대로 살고 가면서 소신대로 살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상대에게 진짜 제대로 집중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상대의 세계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나도 자기 자신도 몰랐던 나도 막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 삶에 되게 좋은 공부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합니다.
아, 그럼요.
네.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건 나를 계속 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거울을 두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 아, 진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죠. 그래서 또 그런 의미에서 동거는 사람을 성장시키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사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동거하면 이런 성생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어떤가요?
그런 거죠.
여자 입장에서?
연애할 때 오히려 시간적인 제약이나 공간적인 제약이 많으니까 더 거기에 얽매여 있죠.
아, 그렇죠.
막 해야 된다는 오늘 막 모텔에 막 가야 되고 막 거기에 더 집중하긴 하는데 동거를 하면 사실 그런 어떤 성적인 부분은 그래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죠.
오늘 해야 돼. <laughs>
오히려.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모습을 더 보게 되죠.
그러네요.
아니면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얘기하거나 이렇게 맞춰갈 수 있는 시간도 되고.
동거를 하면서 알게 됐던 게 이 남녀 관계에서 이런 성적인 이 섹슈얼한 부분은 진짜 빙산의 일각인 부분이었고 그리고 그거 말고 너무 많은 세계들이 있는 거죠.
있죠. 상대방을 알아가다 보면.
네.
저는 동거할 때 이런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미래에 대한 구상을 둘이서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 그러니까 뭐 나는 남편이랑 이런 거 하고 싶어. 이런 얘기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얘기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여행 다음 스텝을 세계여행으로 결정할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술 먹는 시간을 좀 많이 가졌죠.
네.
맥주 한 잔씩 맨날 밤마다 하고, 그리고 둘이 같이 붙어 있으면서 24시간 365일을 하면서 서로 이것저것에 대한 비전도 많이 꿈꾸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동거는 솔직히 그런 걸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맞아요. 얘기할 시간도 많고.
많고.
서로한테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도 없고 그러니까 정말 둘이서 온전히 둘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동거 진짜 필요하네요.
네.
지금 생각하니까.
그렇죠. 서로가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 나는 그리고 이런 삶을 꿈꾸고 이런 식으로 해 나갈 거야 라고 계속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상대도 아, 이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구나. 내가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없을까는 상대가 계속 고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알려줘야 그런 것 같아요.
많이 그러셨어요?
저는 아주 강력하게 저의 삶에 대해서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거든 결혼이든 이거 전에 그냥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지가 좀 명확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나는 이런 이런 삶을 꿈꾸고 이렇게 살아갈 거야.
결론이네요.
내 삶에는 이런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런 목적을 향해서 좀 가고 싶고 나의 가치관은 이렇고 그리고 또 좀 더 깊이 가면 그런 가치관은 나의 목표는 왜 갖게 됐는지도 알려주고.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명확히 알아야 뭐 동거를 해서도 되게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 수 있고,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되게 꾸준히 계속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 사람만이 상대방과 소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결론.
동거는 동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 사람과 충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기회다. 그래서 서로 소통하고 충분히 상대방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지만 반대로 그러려면 나 자신을 정말 잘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나 자신도 많이 알아가고 상대방도 알아가는 그런 좋은 시간이다. 기회다.
동거란 같이 사는 거니까요. 자, 이런 형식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 사람과 함께 있는 이 시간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더함 없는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거를 되게 권하는 프로그램이 됐네요.
뭐 동거도 권하고요.
우리가 했었으니까요.
네, 그리고 우리는 그 후에 또 잘 살잖아. <laughs>
동거하고 안 헤어지고 부부로 잘 살고 있는 럽앤프리 부부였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다음 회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엔 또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배터리 딱 끝났다.